김치 사는 거예요? 김치. 오케이, 오케이. 비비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야?
Dạ.
아, 가만있어 봐. 아, 콩나물인가 보다.
Ờ.
이게 왜 필요하대? 알겠어요. 야 한번. 아, 야 없어. 이게 콩나물 파는 데가 많, 많지가 않아요. 어떡하지? 딴 데 그럼 가볼까요? 딴 데. 아, 이제 김치는 샀고, 그 야, 그 콩나물은 우리 저쪽 가서 사요. 오케이. 그럼 저기로 가요. 아, <laughs> 이렇게 감싸놨구나. <laughs> 아, 여기 또 다낭에 비가 지금 오고 있고요. 이게 뭐 지금 호우가 될지 어쩌면 뭐 태풍으로 또 될지 모르겠는데 주말에 또 태풍이 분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아, 아, 유미 씨 여기 스타마트. 스타마트. 오케이. 스타마트에서 만나요. 가요. 이 콩나물 야, 야가 없는 데가 엄청 많아요. 들어가서 한번 봐요. 이 스타마트 예전에 저희가 여기서 한국어 테스트 했던 곳인데요. 여기에 있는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Xin chào. 어, 안녕하세요. 어, 다행히 여기는 콩나물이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어, 직원이 따로 갖고 와야 된다고 좀만 쭉 예, 예, 기다리라고 하네요. 콩나물이 오백 그램에 오만 동, 한국 돈으로 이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그래서 요렇게 콩나물, 어, 콩나물 엄청 많이 샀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사는 거예요? Why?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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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갈까요? 제가 따라갈게요. 먼저 가면 제가 쫓아갈게요. 아, 이 오토바이 색깔이 엄청 중요하네요. 우중충한데, 어, 제 거랑 똑같은 게 옆에 서 있네요. 신기하다, 신기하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비가 엄청 옵니다. 지금 주말 내내 또 비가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까-, 태풍이 심하게 <laughs> 아니, 아, 이런 방법도 있어요? <laughs> 아, 저거를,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와. 오케이. 예. 자, <laughs> 이거 옛날 대학생 하듯이 우비를, 와, 쫓아가도록 할게요. 유미 씨, 이거 바람에 막 날아갈 뻔했어. 아까 풀려갖고. 아, 너무 웃겨서, 너무 웃겼어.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오늘 저를 초대했어요. 근데 왜 이거 김치하고 콩나물을 사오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유미 씨한테 저희가 여기 또 그녀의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어, 누구세요? 아니, 아니, 하나도 안 보여.
안녕하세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불 좀 켜주세요. 아, 나왔네. 누군지. 어, 들어가도 돼요?
음, 가지 마요.
아, 요, <laughs> 가지. 아니요, 여기 저기 놀러 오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요?
예, 제가, 어, 여기 지금 제가 놀러 오는 거는 완전 처음이다 보니까 이, 우리 이사할 때 집 보러 다닐 때 한번 보고 처음 보네요.
음, 어때요?
음. 어, 남자 어디 있어요?
<laughs> 남자?
어, 남자 어디 있어? 어, 남 어더. 어, <laughs> 남자, 남자 거기 어떻게 들어가?
어, ở đây rồi, ở đây.
<laughs> 아, 아, 저 또, 아, 또 그새 도망간 거야?
Ờ.
아, 하리 씨, 그런데 오늘 집으로 이렇게 초대한 이유가 뭐예요?
초대?
초대.
아,
오늘 비 오는 날 이렇게 초대한 이유?
아, 김치전.
김치전.
베트남 bánh xèo.
베트남 반세오.
두 개, 두 스타일 만들어.
아, 아, 나 이제 이해됐다. 김치는 김치전 이해했어. 근데 내가 콩나물을 왜 사오라 그랬지? 했는데 반세오. 오케이, 오늘 반세오 한번 도전해봐요. 하리 씨, 김치전 만들어 본 적 있어요?
Không. <laughs>
한 번도, 아니, 한 번도 없는데 만들어 본다고? 아, 그럼 내가 오늘 마루탄데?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나, 아, 그러니까, 어.
삼, 삼촌 지.
쥐? 아, 실험쥐야, 실험쥐.
어, 지. 아, 아, 뭐 bánh xèo á. Bánh xèo.
어, 아, 반세오 튀김.
Dạ.
아, 반세오 튀김.
또 아, có dừa.
아, 이거 밀가루구나. Flour for pancake. 어, 밀가루에.
Có dừa cả ba coconut.
어. 아, 코코넛 가루. 이거 넣으면 맛있어지는 거다. 코코넛, 코코넛 크림 파우더.
Dạ, 이거 또 là cái rắc rắc rắc.
아, 크림스. 아, 요 파우더 미-, 이게 넣으면 좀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지금. 아하. 오케이. 준비 좀 많이 했네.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아, 김치를 한 번도 안 해봤다는 거. <laughs> 알겠어요. 반세오는 맛있을 것 같은데 김치전은 좀, 어, 기대가 돼요. 아주.
Thì anh chị em và các bạn nên cho thêm bột nghệ.
아, 우리도 이래. 우리도 이래. 우리도 이렇게. 어.
Lần đầu tiên mới kết hợp giữa bánh xèo Việt Nam và Hàn Quốc.
Bánh Việt Nam, Hàn Quốc.
음.
À, hấp dẫn.
아, 그렇지, 그렇지. 베트남하고 한국하고 좀 반반하는 건데, 아, 우리도 요즘 유튜브 보면서 많이 요리하는데 똑같네. 유튜브 보면서 이제 액션 한번 해볼게요.
Action.
반찬전 알아요? 반찬전.
반찬전?
아, 아 아니, 아, 김치전.
어, 김치전. 김치전은 알지. 하는 방법을?
할 수 있어요?
못하지. 나는 항상 내 아내가 해줬지. 내가 김치전을 해볼 수가 있나?
한국 사람이에요?
왜? 한국 사람 중에서도 하는 사람이 있고 맨날 얻어먹는 사람이 있어.
지금 아니 아니오라.
언니, 언니.
<laughs>
아니, 언니한테 김치전을 물어본다고?
Còn bánh xèo 어떻게 얼마?
아니, 옛날에, 옛날 집에서 반세오 만든 적 있잖아.
가게 거 샀어.
아, 가게에 다 된 거 산 거야? 그 반죽 된 거. 아, 그래서 지금 반죽을 처음 만들어 보는 거야? 야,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어,
Cắt xong rưỡi.
그래서 아, 이걸 지금 사긴 샀는데 하나, 둘, 세 개 샀는데.
Chị cái tô này nhỏ quá, có tô mà lớn không ta?
이거 언, 언니 줬어. 언니 줬어.
아, 아, 요 하리 언니 아니면 유미 언니?
언니, 언니 있어. 하리 언니.
아, 언니네 집에 갔다 온 거 영상 봤어요. 그 집에서 갖고 왔구나. 그런데 <laughs> 하는 방법을 안 배워왔구나. 알겠어요. 이,
언, 언니 얘기 쉽다, 쉽다 해봐.
아, 쉽다. <laughs> 근데 그걸 몰라서 지금은 유미 언니한테 전화하는 거지.
Này ra đâu?
<laughs> 아, 우리 언니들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Ý mà có là phải báo rồi nha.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래도 봐봐. 시집간 언니들이 요리를 잘해. 예. 유미 언니도 시집 갔고.
Đưa điện thoại em một cái.
예.
Ừ ừ.
어, 어, 아, 좀 가르쳐 주나 보다, 가르쳐 주나 보다. <laughs> 잘 배워요.
Được chưa? Năm bánh. Mỗi lần ngồi anh đi.
빨리 빨리 전화 돈.
À, ha, trộn một cái xèo với bột chiên giòn, bột mì, bột chiên giòn, với bột cốt dừa trộn
베트남 전화 돈 더 나가요.
아, 맞아.
ra.
베트남 전화할 때. 그래서 저거 많이 하잖아. 인터넷 전화 많이 하잖아. 근데 그냥 전화하는 거야?
Hả?
응.
아,
À, có bột cốt dừa chẳng thơm được rồi, nhưng mà trộn chừng mua là được.
어, 베, 베트남 말 다 알아듣죠? 하리 씨. 어, 이거 잘 들어. <laughs>
Hai phần bột gạo, một phần chiên giòn đúng không?
아, 그 결과가 지금 되게 궁금하다. 아,
Chén bột gạo, nửa chén bột chiên giòn. À, cái gì vậy?
잘 듣고 해줘요.
Cái gì vậy?
왜, 왜, 왜? 아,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소리를 질러?
À không, vậy chắc là ông cũng hiểu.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laughs> 어느 고기 안 먹어요.
아, 오늘 고기 안 먹는 날이, 날이지. 아, 그런데 계란 넣었다고?
Tự nhiên thấy cái vợ tôi đút cho tôi ăn.
Cái
<laughs> Vợ tôi làm cho tôi ăn.
아, 이거 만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làm lại đi, làm lại.
수고했어요.
Nó phí quá à.
뭐야, 또 만들어?
다시 à.
왜 다시 만드는 거야? 그 계란 때문에?
응.
Ít thôi.
아이, 어, 누나, 어, 언니한테 전화 잘 받았으니까.
thôi. 응.
그 받은 대로. 어, 이건 뭐야?
응.
노란색이네?
응.
뭐야, 이게?
음, 음, không biết.
음, 콩비.
Việt Nam nghệ, Hàn Quốc nghe.
제가 뭐, 뭐라, 뭐라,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베트남 nhẹ.
Việt Nam nghệ, Hàn Quốc nghe.
어, 한국말로?
Bỏ dấu.
하리 씨, 잘한다. 어, 잘한다. 아, 지금. 아, 이게 순서가 있나 보구나. 그래서 버섯을 먼저 굽는구나. 버섯 굽고. 그리고 하리 씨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소스 마, 만들어요.
아, 소스 만드는데 이거, 어!
어?
와, 야, 엄청 맵다. 우와.
<laughs>
Điên hả chị, trời ơi.
진짜 맵다, 진짜 맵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À,
아, 좀 기다리면 되는 거죠?
Dạ.
오케이, 오케이. 아, 요, 아, 요 소스가 이렇게 두 가지 종류네. 계란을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안 넣은 게 색깔이 좀 연하다. 음, 오케이. 우선은 계란 안 넣은 거 먼저 시작할게요.
Cái này cách của em.
Hình như cháy dữ rồi.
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설마 이거를 김치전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왜요?
아니, 아니 반새우에다가 김치 넣는 게 이거 어떻게 김치전이야?
김치야. 김치 넣으면 là 김치.
아니 이건 이 지금 김치 여기서 꺼내갖고 여기 한, 한 여덟 개 넣는데, 아 이걸,
네,
아 이거 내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히 다른데? 아 이거 김치전 아닌데?
네. 잘 들어요?
어, 어, 잘 들어요?
김치 있어 없어?
있지, 있지.
응, 전 있어 없어?
어, 이 전 맞지?
그럼 김치전. 아니야? 어디 달라요?
<laughs> 아, 내가 알던 김치전이랑 너무 달라. 아무튼 그거 베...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당혹, 당혹스럽다. 그러면 이거 알겠어요. 기다려봐요. 우와, 이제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베트남과 한국의 조화, 어, 김치 반새우입니다.
Ăn thử
김치 반세오. 어, 김, 분명히 이거 김치 반새우인데 하리 씨는 이걸 뭐라고 그런다고요?
À, 김전, 김치전.
김치전? 아, 이게 김치전이 아니라 김치 반새우인데.
김치.
아, 나 진짜 이거를 예상했던 건 아니지만 아무튼 여기 김치전, 베트남 스타일 김치전, 김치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리 씨 괜찮아요?
Để làm được chị ạ.
여기 지금 잘 모르겠지만 여기 연기가 가득 찼어.
À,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문 열어놨으니까 바람 빠지겠지? 어, 어, 선풍기로 해갖고 이거 빨리 빼야 될 것 같아. 야, 야, 이제, 이제 먹는 거야?
먹어봐요.
먹어보자, 먹어보자. 와, 이거 시-, 맛이 신기하다. 여기 지금 좀 찢어갖고요. 김치가 중간에 들어가 있는 거 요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ôi ơi, đây. Dạ.
맛있을 것 같아요.
Dạ.
하리씨, 저 먼저 먹을게요. 야, 이거 진짜 맛이 진짜 궁금하다. 아우. 음!
Đó.
맛있어. 음! 아, 반새우 맛도 나는데 맛있는 김치 맛도 나니까 너무 맛있다.
Bia, bia.
아, 비야. <laughs> 맥주랑 같이 먹어야 되겠죠. 이거 맥주랑 먹으면 완전 예술일 것 같습니다. 이거 액션이야. 안 돼요. 어, 오토바이 타고 와갖고 맥주는 못 마셔요.
괜찮아요. 그만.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그럴수록 더 지켜야 돼요.
아,
우리 이거 나 진짜 많이 먹고 갈게. 응.
언니, 언니 하리 얘기라 이거 맥주 조금 넣어요.
엥?
응.
맥주를 여기다 넣는다고?
Chị chị kêu là bỏ thêm xí bia nữa.
Không có.
어, 전혀 아니란 얘기인데. <laughs> 들어보지 못한 얘기를 또 갑자기. 알겠어요. 맥주 넣어놓고 우리 김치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신기해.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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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근데 아, 비 오는 날은 김치전이 좋긴 좋아. 이 전 먹는 거. 근데 오늘 갑자기 왜 이렇게 또 김치전, 전을 만들어 먹자 그랬어?
삼촌 와이프 생일 얘기했잖아요.
어, 아, 그걸 기억해?
아, 기억했어요. 그 유미 하리가 생각 오늘 만든 거 어, 가족 애기도 같이 먹고요.
어, 내일이야, 내일. 어. 아, 이거 감동인데. 아, 아니, 우리 마, 우리 마누라 아내 생일을 기억하고 지금 이걸 만들어서 우리 애들하고 먹으라고 지금. 아, 근데 이걸 김치전이라 그러면 우- 우리 아내가 <laughs> 깜짝 놀라겠는데? <laughs> 이거를, 응.
아, 삼촌 얘기 아, 아, 아 처음 얘기 아, 만든 집 마요 사요 가게에서.
아, 가게에서 샀다고 하면서 우선 줬다가 맛이 어떤지 보고 맛있다 그러면 하리 유미가 한 걸로 하고 맛없으면 밖에서 사온 걸로?
네. 아, 예. 가, 어, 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유, 고마워요. 아, 난 또 우리 왜냐면 유미 씨 카페 가고 일해야 돼. 청소도 하고. 근데 오늘 왜 불렀나 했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비가 와서 할 수 없어요.
어, 비도 오고. 아, 또 마침 또 고마워요, 진짜로. 잘 먹을게요. 우선 그러면 내가 어, 두 장을 먹고 갈게요. 너무 맛있다. 이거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어요. 아, 반세오 원래 맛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김치를 넣어봤더니 입맛에 그냥 딱 들어오고 지금 침이 계속 고여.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김치전 성공. 아, 김치, 김치 반세오라고 하자.
유미, 유미, 유미.
아, 유미 아니야. 유미 또 유미 좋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솔직히는 유미 언니, 하리 언니한테 고맙다고 해야지. <laughs> 우리 먹자고요. 유미 씨도 한번 먹어 먹으면서 하세요. 먹으면서.
네.
예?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유미입니다. 아, 여기는 하리집입니다. 여기는 반세오.
반세오. 어.
네. 아, 여기는 유미 카페입니다.
<laughs> 알겠어요. 유미 카페는 항상 들어가요.
네.
아, 한번 드셔보세요. 본인이 만든 거. 아, 여기 소스까지 찍어서 이게 야채 이렇게 싹 해서 먹어야. 아, 우리 진짜 오랜만에 처음이야. 먹방 찍는 거. 먹는 거 한 번도 안 찍었어.
음.
어, 기다려줄게요. 천천히.
맛있어요.
<laughs> 뭐라고요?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laughs> 오케이. 아, 나중에 한국말 좀 더 배우면, 띠행 한국 되면, 어, 우리 좀 더, 더 설명해 주는 걸로 하고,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아, 오케이.
대박.
맛있어요. 대박. 오. 그러면, 어, 하리 씨 먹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리 씨는 뭐야? 여기다 쌌네? 어, 라이스 페이퍼에.
이거
음?
이렇게.
음,
음.
맛있어요.
아니, 한국어 잘하는 유, 하리 씨가 <laughs> 맛있어요 하나만 얘기하면 이게 먹방이 안 돼요. 어, 어, 어.
김치 있으니까 조금 쓰고 조금 매운 거.
어, 김치 있을까? 응? 맵고.
근데 상추 있으니까 음, 시원하고 있어요.
와, 맛이 시원하다. 대단한 병.
음, 맛은 음, 꿀맛이에요.
꿀맛이에요. 아, 저도 먹어봤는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거 혹시 반세오를 나중에 반세오 하시는 분들도 이 김치 반세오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맛있어요. 정말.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이제 촬영해야 되겠다.
네.
촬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지금 음, 저희 밥 먹어요. 음, 한식 먹어요.
반세오 김치전 먹어요.
김치전 먹어요. 지금 시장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역시, 역시 유미 씨가 요즘 아, 분량을 많이 챙겨. 아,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요. 아, 진짜로 이거 싸갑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갈게요. 얼른 먹어요. 얼른 먹어요.